네, 안녕하세요. 수요 세미나 오늘은 외상치아의 처치에 대해서 선생님들과 제 케이스를 가지고 의견을 좀 나눠보고 싶습니다. 우선 제 소개를 하면 저는 현재 분당 서울대학교 병원 보존과에서 근무를 하고 있고요. 아무래도 대학병원에 근무하다 보니까 외상치아들을 많이 접하게 되고 또 치료 경험을 많이 갖고 있습니다. 제가 하는 진료들이 많은데 아시고 싶은 분들은 유튜브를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이거 제가 자전거 타고 있는 모습인데, 저는 취미생활로 운동으로 자전거를 즐겨 타고 있습니다. 이 자전거가 야외에서 바람을 맞으면 굉장히 상쾌한 것도 있지만 중요한 건 속도가 워낙 빠르다 보니까 이 사고가 날 수 있습니다. 이거 제 자전거가 지금 사고가 난 모습인데 여러분 쉽게 생각해서 지금 중고 아반떼 한 대가 날아갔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낙차라고 하는데 자전거에서 넘어지면 이 자전거가 부서지고, 자전거만 다치면 좋겠지만 이렇게 사람도 다치죠. 저는 정말 저를 실어 날랐던 앰뷸런스 의사분께서 정말 다행이라고 그냥 찰과상으로 끝났는데, 자전거를 타다 보면 치아를 다칠 수 있죠. 꼭 자전거뿐만 아니라도 우리 폭행이라든지 다른 교통사고 이런 걸로 치아를 다칠 수 있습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신 화면이 우리 치아에 벌어질 수 있는 외상으로 치아에 벌어질 수 있는 그런 여러 가지 사고들인데요. 이렇게 다양한 치아 외상을 20분 만에 여러분께 다 소개해 달라고 지금 저에게 부탁을 하셨는데 굉장히 부담스럽습니다. 근데 20분 동안 이걸 전부 다 설명하는 것도 불가능하고, 더 중요한 건 이걸 20분 동안 다 외울 필요도 없습니다. 여러분이 기억하셔야 될 건 치아 외상에서 제일 중요한 건 바로 이 avulsion, 완전 탈구입니다. 우리가 치과 의사로서 환자들을 대할 때 정말 응급 상황, 이거는 진짜 만사를 제쳐두고 빨리 치료하지 않으면 안 된다. 이거는 avulsion밖에 없습니다. 그 외에는 아무리 지금 통증이 심하고 swelling이 심하고 감염이 심해도 차분하게 여유 있게 어떤 치료를 할지 냉정하고 정확하게 판단하면 되지, 아주 응급하게 재빨리 해야 될 필요는 없거든요. 그런데 이 완전 탈구만큼은 치과에서 유일하게 가장 빨리 치과의사가 처치를 해줘야 되는 그런 치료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선생님들과 이 avulsion 위주로, 완전 탈구 위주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외상에 있어서 유치는 가이드라인이 없습니다. 유치는 빼면 되기 때문에 유치는 가이드라인이 없고, 저희들이 신경을 써야 되는 건 영구치죠. 영구치. 영구치라는 거 기억을 해주시고, 우선 완전 탈구가 아닌 경우, 아까 사진에서 쭉 보셨죠? 이 왼쪽에 여러 가지 상황들, 완전 탈구가 아닌 경우는 여러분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시간은 충분합니다. 지금 뭐 환자는 막 피가 나고 보호자가 와가지고 어떻게 어떻게 하고 있지만 시간은 충분하기 때문에 여러분이 경험이 많으시다면 차분하게 판단하고 이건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 splint를 할까 suture를 할까 결정을 하시면 되고, 또 주변에 대학병원이나 또 보존과 전문의가 계시다면 의뢰를 드리는 것도 방법입니다. 제가 의뢰를 드리라고 하면 뭐 날 무시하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그게 아닙니다. 선생님들 꼭 아셔야 되는 게, 외상은 그냥 사고가 난 것도 있지만 굉장히 복잡한, 여러분 교통사고 나보셨죠? 굉장히 복잡한 법적 문제, 그 다음에 보험사와의 관계. 그러니까 우리가 사실은 좀 하기 싫잖아요. 그런 보험과 법적인 문제까지 있기 때문에 향후에 뭐 진술하러 나가야 될 수도 있고, 진단서 많이 써보셨죠? 그런 서류적인 문제들까지 있기 때문에, 그리고 대학병원은 결정적으로 전문가들이 바글바글 하잖아요. 보존과 있죠, 소아치과 계시죠, 교정과, 구강외과, 경험이 많은 선생님들이 아주 뭐 언제든지 대비가 되어 있는 곳이기 때문에 가능하다면 저는 대학병원으로 의뢰를 드리는 걸 추천드리고, 만약에 그런 환경이 아니시라면 주변에 보존과 전문의와 평소에 이렇게 교류를 하시다가 의뢰를 하시는 것도 방법입니다. 다 시간이 충분하기 때문에 흥분을 하지 마시고 내가 직접 하더라도 자문을 구하세요. 자문을 구하시고 인터넷에 구글에 쳐보면 자세하게 다 나옵니다. 그래서 차분하게 대응하시면 됩니다. 절대 지금 시간이 급한 게 아니기 때문에 내가 어떤 상황인지 정확하게 파악하고 어떻게 이걸 치료를 할 것인가 step by step으로 천천히 하시면 됩니다. 절대 이걸 다 외우실 필요도 없고 상황이 벌어지면 그때 자문을 구하셔도 늦지 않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근데 한 가지, 청소년의 경우에는 지금 성장을 하고 있죠. 이거 오늘 계속 얘기 나올 건데 청소년의 경우는 더더욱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자, 이게 문제죠. 완전 탈구, 치아가 완전히 빠진 경우. 아까 말씀드렸죠. 이거는 응급 중에 응급입니다. 정말 만사를 제쳐두고 1초라도 빨리 치아를 제자리에 심어야 됩니다. 치아 심기 전에는 saline으로 소독하고 혹시 부러진 데나 어떤 이상이 없는지 빨리 확인한 다음에 최대한 세척하고 우리 치조와 alveolar 소켓 세척 깔끔하게 하고 빨리 심어줘야 됩니다. 무조건 빨리입니다.
그리고 splint는 하셔도 되는데 뭐 와이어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첫 번째는 치아의 위치예요. 그냥 치아 하나만 쏙 빠진 경우는 치아 위치를 잡기가 상대적으로 쉬워요. 근데 부정교합이 심한 환자나 그 다음에 뭐 말 그대로 청소년들, 보호자가 없으면 치아 위치를 잘 모르거든요. 그래서 섣불리 이런 경우는 splint를 빨리 하기보다는 손으로 잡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주변의 대학병원이나 보존과 전문의에게 빨리 의뢰를 하는 게 방법입니다. 왜냐하면 splint를 잘못해가지고 교합 간섭이 일어나서 오히려 외상을 계속 일으키는 거죠. 치아를 잘못 고정을 해서. 그래서 경험이 충분하신 분들은 뭐 상관이 없지만 지금 좀 경험이 부족하시고 좀 겁이 나는 분들은 재빨리 재위치만 시키고 이렇게 손으로 잡고 거즈로 잡고 빨리 치과로 가도록, 다른 치과로 가도록 의뢰를 하시면 좋고, 자, 완전 탈구에 있어서 오늘 제가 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바로 이 오픈 에이펙스입니다. 미완성 치근, 영구치의 미완성 치근. 이거 오늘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우선 성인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제가 아까 급하게 할 필요 없다 그랬죠. 이 치아 보세요. 치수 괴사에 의한 지금 치아 변색이죠. 근데 이 치아 치수 괴사된 지 얼마나 됐을까요? 환자 기억도 못해요. 20년, 30년 전에 자기도 기억 못하는 어떤 그런 외상으로 치아가 충격을 받아서 신경이 끊어져서 치수 괴사가 됐고, 이게 세월이 지나가지고 치아가 변색이 됐죠. 그러니까 이제 주변에서 보기가 싫다, 치아가 왜 그러냐. 그러니까 대학병원으로 보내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환자는 지금 불편한 거 하나도 없어요. 치아색이 이런 거 빼고는. 그러니까 외상이라고 흥분하시거나 막 지금 빨리 막 어떻게 해야 된다고 이렇게 하지 마시고 상황에 따라서 차분히 하시면 된다. 그 말씀을 드리고 싶고, 자, 이런 경우 치료 어떻게 해요? 미백하면 우리 보철 안 해도 치아 원래 색으로 돌아오잖아요. 신경치료만 하고 미백 한 두 번만 하면 이렇게 좋아집니다. 환자들이 너무 좋아하죠. 근데 그 미백만 치료 방법이냐? 아니죠. 여기 크라운을 하실 수도 있고 아니면 발치하고 임플란트를 할 수도 있어요. 성인의 경우에는 어떤 빨리 처치를 한다는 건 그렇게 중요하지가 않고, 그리고 시간이 지나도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치료 옵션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전혀 뭐 두려워하시거나 그러실 필요가 없어요. 시간은 충분하니까. 그런데 이제 문제는 이거죠. 자, 비교해 볼까요? 11번 미완성 치근이죠. 21번 상대적으로 치근이 완성되었죠. 그러니까 11번에 지금 외상으로 치아가 탈구가 되어버린 거죠. 이게 뭐 기술적으로 어떤 문제가 있냐면, 일단 open apex이고 일단 성장이 덜 끝났다는 거, 치근이 root가 덜 자랐다는 거 한 가지가 있고, 두 번째는 우리가 예를 들어서 근관 충전을 한다, 뭐 근관 치료를 한다 했을 때 이게 뚫려 있잖아요. 기술적으로 엄청나게 하기 어렵다고. 그걸 제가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아까 청소년의 경우에 제가 주의를 해야 된다고 드린 말씀이 이거예요. 선생님들 이거 보세요. 이 치아 지금 어떻게 됐어요? 외상을 받으면서 외상 받고 나가지고 치아가 eruption이, 맹출이 멈춰버렸죠. 청소년의 성인이 되기 전에 영구치의 외상은 이게 제일 무섭습니다. 내가 어떤 환자를 위해서 어떤 처치를 하고 노력을 했지만 환자는 성장을 하는데 그 외상치아가 이렇게 저맹출이 되어버리면 선생님들 죄송하지만 이거는 굉장히 심각한 의료 분쟁으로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보호자는 치과에서 하자는 대로 다 했는데 애 치아가 이렇게 되니까 이거 어떡하냐고 병원에 계속 찾아오고, 나는 그럴 의도가 아니었는데 좋은 의도로 치료를 해드렸는데 맹출이 안 됐을 때 이 문제 해결, 이게 사실 교정도 안 되거든요. 이미 유착이 다 일어났기 때문에 굉장히 어렵습니다. 임플란트 굉장히 하기 어렵습니다. 성인이 될 때까지 또 기다려야 되니까 그동안 계속해서 좀 분쟁이 있을 수 있겠죠. 그래서 청소년의 외상치아는 이 성장을 반드시 생각을 하셔야 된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잘못하면 병원이 망할 수도 있습니다. 농담 반 진담 반이지만 정말 심각한 문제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오늘 이 수요일 저녁에 이렇게 강의를 듣고 있는데 아무것도 못 배우면 의미가 없겠죠. 그래서 이 미완성 치근의 치료들, 제가 했던 그런 치료들을 좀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아까 그 환자인데, 자, 치근이 완성되기 전에 이렇게 외상으로 완전 탈구가 되면서 다시 심었지만 아주 운이 좋으면은 혈관이 다시 생길 수도 있어요. 미완성 치근은. 근데 그런 경우는 솔직히 저는 잘 못 봤습니다. 근데 교과서에는 다시 치근이 자랄 수 있다고도 되어 있지만 안타깝게도 이 친구는 그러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신경치료를 하기로 했고, 여기 지금 오른쪽에 보이시는 이거는 이제 칼슘 hydroxide 첩약을 하고 있죠. 6개월에 한 번씩 방학 때마다 와서 칼슘 hydroxide를 이렇게 갈아 놓고 bleeding이 되는지 확인을 하고 그런 치료를 계속을 했습니다. 그걸 얼마 동안? 네, 2년 동안 했습니다. 2년. 네, 짧은 기간 아니죠. 2년 동안 치료를 하고 다행히 이제 paper point에도 뭐가 안 묻어 나오고 이 부분에서 깨끗하니까 근관 충전을 했어요.
아까 말씀드렸죠. 이 근관 충전을 하는 게, 이 부분에 이 넓은 근관 충전을 하는 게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한 번만 해보신 분들은 잘 아실 겁니다. 근데 그 어려운 걸 제가 해냈습니다. 이렇게 근관 충전을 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해피엔딩으로 잘 끝났으면 좋겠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서 치아가 이상해요 라고 왔어요. 그래서 사진을 찍어 보니까 근관 충전 때는 말짱했던 것 같은 게 지금 보세요. Apical lesion 생겼죠. 이게 이제 환자와 동반 관계가 시작되는 겁니다. 환자는 병원에서 2년 동안 방학 때마다 와서 치료를 했는데 또 애가 물집이 생기고 고름이 나와. 선생님 왜 이래요? 자, 이때는 정말 어려운 결정을 해야 되죠. 이 치아를 뭐 반드시 살려야 됩니다. 청소년이기 때문에. 그래서 저희가 선택한 치료 방법은 의도적 재식술을 하기로 했습니다. 네, 오늘 짧은 시간이라서 이 비하인드를 제가 다 설명을 드릴 수는 없고, 하여튼 이 당시로서는 최선의 치료 방법이 의도적 재식술이었다는 거. 자, 이건 보세요. 우리가 칼슘 hydroxide를 넣고 노력을 했지만 이 오픈 에이펙스, 자, 요것보다는 요거 더 잘 보세요. 요거. 이 open apex라는 것 자체가 우리 한 번씩 보면 저 뭐 어디 그 마포대교 같은데 그 상수도 터져가지고 뉴스에 나오잖아요. 그것처럼 이 엄청난 굵기의 근관이 터져버린 거기 때문에 이 통제가 안 됩니다. 통제가. 그리고 이 오른쪽에 보시는 여기처럼 근관이 너무나 넓기 때문에 치근단 수술을 할 수가 없었어요. 할 수가 도저히 없습니다. 이 치근단으로 근관을 컨트롤할 수도 없고 완전히 밀폐한다는 것 자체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저희가 의도적 재식술을 했다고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고, 치료는 밖에서 다 파내죠. 밖에서 다 파내고 이렇게 MTA로, 지금은 이제 MTA로 하지 않지만 그 당시는 MTA로 이렇게 치료를 하고 재식립을 했습니다. 자, 결론부터 볼게요. 10년 지났는데 괜찮잖아요. 치조골 잘 형성되었고 lamina dura 치주인대 공간 보이죠? 그리고 더 중요한 거 여기 보세요. 치근 흡수나 유착 관찰되지 않습니다. 네. 중요한 건 선생님들 10년 걸렸습니다. 10년. 10년 후 임상사진 볼까요? 네, 괜찮죠? 이거 아니에요. 이거 아니에요. 이거 지금 부러진 것 때문에 저한테 치료하러 오신 거고, 이게 외상으로 2년 동안 칼슘 hydroxide 하다 하다 안 돼가지고 재식하고 지금 10년 지난 치아인데 아주 뭐 말짱하게 잘 돼 있고, 그 다음에 아까 미맹출 그런 현상도 관찰되지가 않습니다. 이렇게 해서 미완성 치근 하나 살렸고, 다음 치아 볼게요.
자, 이 친구는 강남에서 이를 다쳐가지고 그 splint까지 잘 했어요. Splint까지 잘하고 재식립을 했는데 문제는 extra oral time, 그러니까 그 치아가 빠지고 다시 심는 데까지 2시간이 걸렸습니다. 아시죠? 교과서에 60분, 1시간 기준으로 하는 거. 근데 2시간 걸렸는데 어떻게든 재식립을 하고 저한테 오셨어요. 근데 이제 open apex니까 희망을 가지고 기다렸습니다. 혹시나, 혹시나. 그렇지만 뭐 몇 주일 만에 여기 보시는 것처럼 비교해서 보세요. 그 root 주변으로 방사선 투과상 보이고 안 좋죠. 그래서 신경치료 했습니다. 자, open apex 신경치료 절대 쉽지 않습니다. 열심히 했어요. 저는 사실 제 최선을 다했기 때문에 잘 될 줄 알았는데 문제는 시간이 지나서 자, apical lesion 생겼죠. 근데 정말 보호자랑 환자는 저만 쳐다보고, 아, 환자는 저 안 쳐다봅니다. 애니까. 보호자는 저만 쳐다보고 있고, 그리고 잘한다 그래가지고 강남에서 분당까지 왔는데 난감하죠. 그래서 이 친구는 치근단 수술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보시는 분 중에 아니 splint를 도대체 언제까지 하고 있을 거냐 생각하시는 분 계실 텐데 이거 이따 설명드릴게요. 그리고 치근단 수술했고, 치근단 수술 여러분들 쉽게 생각하시는데 이거 슈퍼 bond로 해야 됩니다. Super bond. 자, 보시는 거 이거 super bond예요. 근데 super bond를 이렇게 해놓은 걸 사진으로 보면 쉬워 보이지만 이거 물기 정말 1도 있으면 안 되잖아요. 이렇게 하는 거 정말 어렵습니다. 그래서 최선을 다해서, 왜냐하면 이 치아 못 살리면 저는 아까 말한 그런 휘말리기 싫은 분쟁에 휘말려야 되기 때문에 무조건 살려야 됩니다. 그렇게 치료를 하고 외상으로부터 7년이 지난 현재 아주 상태 괜찮습니다. 치조골 재생도 좋고, 네, 전혀 불편한 거 없어요. 그냥 1년에 한 번씩 follow 하고 있습니다. 임상사진 보면은 요 치아, 외상당한 치아죠. 네, 뭐 미맹출 없고, 사실 이 splint를 유지했던 이유는 저위교합, 미맹출 방지하기 위해서 11번에다가 끌어올리라고 splint 달아놨습니다. 이 사실 교과서에서는 추천하지 않는 방법인데 제가 치아를 살리기 위해서 이렇게 치료를 했고, 결과적으로 치료 결과에 저는 굉장히 만족하고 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이쯤에서 이런 단어들 생각나시면 원장님 굉장히 수준 높으신 거예요. Apexogenesis랑 뭐 regenerative endo. 자, 결론부터 이거는 인간 문화재들이나 하는 겁니다. 진짜 어려운 치료입니다. 정말 고급 치료. 진짜 어렵습니다.
그래서 자, 요즘은 이거 5번에 이거 많이 보셨죠? 이거 dens invaginatus 딱 깨져 나가면서 치수 괴사돼 가지고 미완성 치근인데 치수 괴사되는 거잖아요. 자, 이런 경우에 물론 우리가 apexogenesis 뭐 이렇게 해주면 좋을 거예요. 근데 쉽지 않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root의 길이가 지금 충분하기 때문에 그거 한 1, 2mm 안 만든다고 이 치아가 약하지 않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이제 추구하는 거는 아까처럼 2년씩 드레싱, 아니 너무 힘들다. 그리고 예후 장담 못한다. 그래서 근데 이 치료가 어려운 이유 중에 하나는 계속 삼출물이 나와. 뭐 6개월 또 삼출물이 나와. 이게 힘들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한 방에 끝낼 거냐. 최선을 다해서 이 부분 지혈을 합니다. 이 부분. 네? Paper point 아무것도 안 묻어나오게 이 부분을 지혈을 하고 그날 지혈이 되면 바로 MTA로 filling을 하고 경과를 봅니다. 그게 지금 이제 저희들이 추구하는 방법이고, 지금 1년 8개월이나 지났는데 여기 치조골 재생 아주 좋죠. 이거 한 번만에 신경치료한 겁니다. 한 번만에. 그래서 지금은 이게 가장 현실적이고 환자도 덜 고생하고 저희들도 좀 덜 고생할 수 있는 그런 open apex 치료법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예, 된다가 아닙니다. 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오늘 이런 소중한 기회에 소개를 해드렸고, 자, 자꾸 또 계속 얘기하면은 달나라로 갈 수 있으니까, 자, 다시 정리해 드릴게요. 완전 탈구를 제외하고, 완전 탈구를 제외하면 여유가 있습니다. 흥분하지 마시고 천천히 자료를 찾아보셔도 되고 물어봐도 되고 의뢰를 하셔도 됩니다. 완전 탈구는 최대한 빨리 무조건 재식립을 해야 됩니다. 일단 만사를 젖혀두고 재식립을 하고 시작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의뢰하는 거 단순히 그 치과 기술적인 문제 아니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법적인 문제, 보험사의 문제, 그리고 장기간의 follow-up, 그리고 성장, 소아치과, 교정, 구강외과 이런 것까지 고려를 해서 어떤 게 지금 원장님한테 최선의 결정일지 잘 생각해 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다시 강조드릴게요. Open apex는 아직 성장하고 있는 청소년이기 때문에 어떻게든 성장과 맞물려서 미맹출이 되면 나중에 굉장히 문제가 커지고 이건 법적으로 그리고 한 아이의 인생에까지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open apex 항상 신중하게 대응을 하시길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외상에 대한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